발표해 주실 분은요, 서면 동서남북센터의 임지유 다이아몬드 마스터님입니다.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서면 동서남북 다이아몬드 마스터 지효 인사드립니다. 앞에서 베트남 분이 너무 열정적으로 하셔서 제가 좀 가라앉는 건 있지만 열심히 저의 꿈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어, 애터미에서 어, 저는 가족을 위한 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인생 시나리오 나오나요? 네. 저희 남편은 명퇴자 가족입니다. 가정입니다. 어, 저희 나이가 지금 이제 저의 꿈 인생 시나리오에는 육십 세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꿈을 펼쳐봤는데요. 어, 저희 남편이 명퇴할 줄 저는 몰랐습니다. 어느 날, 어, 여러분들이 이렇게 불편한 진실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불편한 진실처럼 어느 날 그날이 다가왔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마트 점장으로 있던 그 사람에게 저 자존심 하나로 버티고 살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, 어, 자신에게 주어진 일은 택배기사였습니다. 비 오는 날, 어, 장마철에 비를 쫄딱 맞고 바람이 부는 날, 눈이 오는 날, 그런 날을 두려워하면서 나가는 그 남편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그 얘기를 했습니다. 이 년만 기다려주세요. 이 년만 기다려주면 나아질 거예요. 왜냐하면 그때 저는 애터미에 대한, 어, 강한 확신이 있었고 애터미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에게 그 얘기를 했습니다. 이 년 뒤에 그 남편에게 제가 이야기해 줄 것입니다. 당신 버는 돈으로 당신 용돈해. 그리고 당신 하고 싶은 일 해. 근데 제가 가슴 아픈 건 뭐냐면 저희 남편은 평생 힘들게 살아서 꿈을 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남편에게 꿈을 찾아주고 싶습니다. 어, 사람하고 노는 거 좋아하는 그 남편이 어떤 꿈을 펼칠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 남편에게, 어, 물심양면으로 제가 돈을 벌어서 꿈을 찾아주는 그날 남편에게 또 즐거운, 그리고 또 이 년 뒤에는, 어, 내년에, 내년에는 다낭으로 여행 한번 가지 못한 남편에게 다낭 여행을 선물해주고자 합니다. 그리고 제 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제 딸이 늦은 나이에 낳아서 지금 열아홉밖에 안 돼요. 늙은 부모 만나서 마음고생도 많았던 제 예쁜 딸. 그 딸이 어, 처음에는 애터미 한다고 펄쩍펄쩍, 펄쩍펄쩍 뛰고 난리 났었는데 그 딸이, 어, 지금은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반찬도 해주면서 엄마를 은근히 응원하고 있습니다. 그 딸이 사 년 뒤에는 지금 대학교로 가서 사 년 뒤에는 저와 함께, 함께 애터미 할 것을 확신합니다. 애터미 하면서, 어, 미국 뭐 글로벌 사업에 이 헐렁한 엄마를 보좌하면서 글로벌 사업의 같은 파트너로서 함께 글로벌 사업 후원을 다닐 수 있도록 제가 어, 노력하겠지만 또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사업을 펼쳐나갈 것입니다. 그리고 저는 어, 십오 년을 논술 교사로 있었습니다. 자존심이 엄청났었겠죠. 그 자존심이 애터미를 만나서 와장창 다 무너졌습니다. 한번 좌절을 맛보고 다시 일어나는 겸손을 배웠습니다. 이 겸손 속에서 애터미가 제가 일방통행만 하던 제가 사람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고 사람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함께하는 이 길에서 저와 함께 수많은 파트너들, 그 한, 그 파트너들과 함께 이 아름다운 길을 동행하고 싶습니다. 그들에게 꿈을 찾아주고 저와 함께 그 꿈을 이루어가는 그 길에서 또 이 꿈을 알고 애터미의 진정한 진가를 알게 해준 스폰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스폰서님께 보답하고자 그리고 또, 어, 이 길에서, 어, 이 팀을, 아름다운 팀을 진짜 복제해 나가는 그러한 진정한 강하고 착한 리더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상으로 인생 시나리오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멋지시죠? 네, 남편의 꿈을 찾아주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딸아이와 함께 네, 멋지게 애터미 사업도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